예, 지금부터 유레카에서 재밌는 과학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첫 번째 실험은 풍선을 이용해서 터지지 않는 풍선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풍선을 불었습니다. 이 풍선을 분 후에 꼭꼭 꼭꼭 묶어줍니다. 예, 이렇게 묶어서, 자, 이 쑤시개를 이 풍선에다가 찌르면은 아! 터집니다! 그런데 두 번째 할 때는 터지지 않습니다. 풍선을 다시 자, 불어서 수리수리 마수리 야, 야, 예. 보시다시피 풍선이 터지지 않았습니다. 이 수식 한 개, 다시 한 개 더, 하나, 둘, 아, 두 개 통과. 예. 예, 이제 마구마구 찔러 보겠습니다. 또 이게 또 찌르면은, 예, 또 찔러도 안 터집니다. 이렇게 막 찔러도 안 터집니다. 또 찌릅니다. 예, 또 찔렀습니다. 또 터지지 않았습니다. 찌릅니다. 아무리 찔러도 이렇게 터지지 않는 풍선. 자, 여기서 우리가 과학을 발견해야 되는데 왜 터지지 않을까요? 터지지 않는 이유는 풍선이 이렇게 늘어나려고 하는 힘을 우리는 탄성력이라고 합니다. 탄성력. 이 탄성력은 예를 들면 우리가 고무줄이 있는데 이 고무줄을 이렇게 늘리면은 원래 모양으로 돌아오려고 합니다. 원래 모양으로. 예. 이렇게 원래 모양으로 돌아오려고 하는데 이렇게 늘어났을 때 만약에 칼로 자르면은 이 고무줄은 옆으로 이렇게 벌어지게 되겠죠. 이 풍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 평평한 부분은 늘어나려고 하기 때문에 바늘을 찌르면은 옆으로 이렇게 빵 터지면서 늘어나지만 이 부분은 여기 좀 진한 부분이 있죠. 이 진한 부분은 오므러들려는 힘이 있기 때문에 찌르면 오히려 꽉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해서 빠지지 않고 터지지 않는 겁니다. 자, 이것 좀 비슷한 실험 중에 우리가 고슴도치 물봉지가 있습니다. 예, 고슴도치 물봉지는 어떤 것인가 하면은 슈퍼에 가면 우리 팔고 있는 마미손 제품 이름 이야기하면 안 되죠. 예. 비닐봉지가 있는데 이 비닐봉지를 이용해서 여기에 물을 넣습니다. 자, 물은 이미 담아왔습니다. 물을 담았는데 혹시라도 터질지 몰라서 쟁반을 이용해서 이렇게 밑에 받쳐 놓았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연필 한번 찔러 보겠습니다.
하나, 둘, 예. 찔러도 터지지 않습니다. 하나, 둘, 셋. 예. 터지지 않습니다. 다시, 야, 아, 네, 또, 야, 아, 터지지 않습니다. 또, 하나, 둘, 셋, 예. 자, 이 비닐봉지는 고슴도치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 숨어있는 과학 원리는 무엇이냐면은, 이 비닐은 아까 풍선하고 좀 비슷한데, 조금 차이점은 이 비닐에 연필이 들어갈 때, 비닐 분자들이 연필과 마찰을 일으켜서, 이 비닐 분자들이 마찰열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풍선이, 아까 비닐봉지가 연필을 움켜쥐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물이 빠져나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재밌는 과학실험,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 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